kia <laughs> ora Ou oh, não? 는 이제 스케이트 타러 갑니다. 그리고 스케이트 타고 아이스 하키도 보는 일정이거든요. 너무 기대돼요. 미국에서 어머, 미국에서의 첫 스케이트랑 하키 관람. 하키 본적 없지? 나? 응. Oh, okay. 나도 본적 없어. <laughs> i my god the front. <laughs> Kim ice flex. Thank you. Cute, so you i even gonna fall. Where's so much I hold you. You wow. hold me. Yeah. I'm capping. Are you a professional? No. No. I'm bright 18. face mainstream. Sweet life of peaches, a g g cream, go d o w wishing it was me. I have some vintage u n t i n s and nights and r t i e I know w e seen this scene. Sweet life like on the basement. 여기. 한국 친구들이 스케터 엄청 잘 타요, 여기. <목소리> <목소리도> 지금 제 나? 어? 어, 제가 제일 숙았어. 안될것 같은데? 그럼 딴거딴 거, 딴 거. 아직 20초 있으니까. 예? 어? 쪽노 오른쪽. 어 그죠? 조금 더 안쪽으로 조금 왼쪽 조금 오른쪽 아한번더 <laughs> 어, 빠질 수도 있겠다 아니 안될것 같아. 여러분, 오늘은 저희 학교랑 옆에 다른 학교에 농구 경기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도 친구들이랑 오후에 같이 가기로 해서 점심을 학교에서 먹고 바로 출발할 것 같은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빨리 화장하고 준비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제가 한국에서 딱히 막 화장품 그 스킨케어 제품 들고 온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래 얼굴에 막 아무거나 발라도 잘 맞는 스타일이라 어, 딱히 뭐 가지고 오진 않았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너무 건조해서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부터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던 이 로드의 제품을 구매해봤어요. 다들 아시는 그 저스트 미버 와이프 헤일리 비버가 하는 그 브랜드고요. 근데 저는 딱히 뭐큰 메리트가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는 그냥 호기심에 사본 거라 그리고 이게 가격이 저렴하지가 않아요. 하나에 이 수분크림 하나에 한이 크기가 3만원? 정도 하는데 저는 원래 이런 스킨케어 제품에 돈을 안 쓰는 사람이 있다 보니 이걸 굳이 이 가격에 했지만 아니 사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외 진짜 엄청 촉촉하고 이걸 바르고 화장을 하면 저는 원래 피부화장을 하면 막 엄청 건조해지거든요 여기서 근데 이걸 바르고 하면 진짜 수분감이 미쳤어요. 이거 하나만 발라도 충분해서 아니면 얘를 그냥 여러 겹 발라도 되거든요. 진짜 촉촉하고 좋아요. 한 번만 더 바를게요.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눈이 또 많이 와가지고 오늘도 엄청 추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립밤 있죠? 이 립밤은 이게 신기한 게 여기 로즈 제품이 립밤마다 그 맛이 다 달라요. 냄새가 달라요. 저는 어 수박 향으로 시켰고요. 이것도 진짜 촉촉해요. 진짜 오래 가고 이렇게 발라놓고 내 화장 끝나고 한번더 바를게요. 입어야 될것 같아서 방에 다시 들렸어요. 저희 학교 대표 컬러가 보라색인데 제가 보라색 깔 옷은 없어서 대신에 제가 학교 티셔츠가 있거든요. 학교 티셔츠로 갈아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이걸로 갈아입을게요. 여러분 지금 너무 온 세상이 눈으로 덮었어요 하고 이러느냐거든 이만큼이 나와서 오. 어. 음. w e r e at St. John Fisher? Uh, I don't know where to go. <laughs> We're lost. I don't know where's the gym. Yeah. No game entry. Oh, oh. Thank you. Thank you. Yeah. Oh, they got quite now. They got quite now. 이렇게 큰 서점은 처음 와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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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기 케이팝 음. 섹션이 있어요 에스프, 르세라핌 음. 네, 나오진 모르겠다. 하늘 미쳤다. 웨그먼스였습니다. 미국에 웨그먼스가 몇 군데 있는데 많은데 이 웨그먼스가 로체스터에서 시작됐대요. 근데 여기에도 웨그먼스 많이 없다 했어. 여기 하나 있다 했나? 여기 피스포드에? 너무하다. <놀람> <놀람> 진짜? 응. 어 그러네. 이클. 가격도 똑같아. 일본 간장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음, 응. 간장은 그냥. 아시 마켓 가서 사자. 어차피 아, 그거 안 만든. 두부 두분 싸다. 찌개 두부 어, 괜찮은데. <놀람> <놀람> 여러분 저는 오늘 하루를 마치고. 이제 자기 전에 편집 조금 하다가 공부하다가 자려고 하는데요. 아까 마트에서, 네. 아까 웨그마스에서 과자 샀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먹어보게요. 이거 비스켓에다가 땅콩버터 발라져 있는 거거든요? 제가 땅콩버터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사봤어요. 맛있겠다. 가격은 이거. 여섯 개 들은 거, 여섯 개가, 이게 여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2. 몇 달러? 2.49인가? 그래서 한3천원3천0 조금 넘는 가격으로 되게 저렴했습니다. 제가 편집할 때는 계속 졸려서 졸아가지고 입에 계속 뭘 넣어야지 안 졸고 제가 열심히 편집할 수 있거든요? 오늘의 편집 메이트는 이 과자랑 함께 음 그냥 비스켓에 땅콩 버터 발라주는 맛인데 저는 이렇게 심플한 게더 맛있더라고요 음 그럼 저는 얼른 열심히 편집하고 공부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